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보플리 여러분, 일주일 동안 안녕하셨어요? 보통 추석 연휴쯤 되면 옷장을 가을 옷으로 싹 정리를 하고 12월쯤 되면 겨울 옷을 꺼내면서 옷장 정리를 다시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벌써 겨울이 왔구나 싶어요. 연말이 다가오니까 뭔가 정리에 대한 욕심이 슬금슬금 올라옵니다. 저는 요즘에 거실 테이블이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서 당근에 내놓을까 계속 쓸까 고민을 하던 중이었어요. 굉장히 사이즈가 큰 테이블이거든요. 이 테이블을 치우고 널찍한 거실을 만든 다음에 요가 매트를 꺼내두면 조금 더 스트레칭도 자주 하게 되고 움직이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다가도 제가 그동안 식탁 겸 책상으로 너무 소중하게 잘 써오던 원목 테이블이어서 이걸 굳이 팔아야 하나 싶기도 하고요. 다음에 혹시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가면 이 테이블을 다시 사면서 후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 책을 읽고 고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바로 정희숙 대표님의 책 남길 것, 버릴 것, 간직할 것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에서는 정리의 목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정리의 목표는 더 많은 것을 소유하거나 관리하는 게 아니다. 물건을 착착 쌓아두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아니다. 정리의 진짜 목표는 내 삶을 핵심으로 채우는 것이다. 삶에서 중요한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에 맞는 시간을 쓰며 집중하는 것이다. 그것이야말로 삶의 가치를 올리는 일이며 물건보다 중요한 삶의 우선순위를 정리하는 일이다 라고요. 제가 이 테이블을 참 좋아하긴 하는데 저는 조금 더 공간을 활용해서 제가 좋아하는 일들을 잘 해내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리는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일이라고 말하는 책, 정리를 통해서 과거와 화해하고 현재를 직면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고 말하는 책, 정희숙 대표님의 책을 읽어볼게요. 책 속에 나오는 이름은 모두 가명입니다. 보플리 여러분들도 삶의 목표를 생각하면서 어지럽던 공간을 조금씩 단정하게 정리하고 어지럽던 생각도 가지런히 정리하시길 바라요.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공유와 하이프 감사드려요.
남길 것, 버릴 것, 간직할 것. 정희숙 지음, 큰 숲. 내 집인데 정작 내가 앉을 자리가 없었다. 30대 후반 직장인 윤진 씨는 지방 출장과 야근이 잦은 기획팀 팀장이었어요. 일주일에 나흘은 밤 10시 넘어서 귀가했고요. 집은 단지 씻고 자는 곳에 가까웠죠. 윤진 씨는 정리를 의뢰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어디 앉아도 불편해요. 소파에 앉으면 자꾸 노트북을 켜게 되고 식탁은 엉망이고 책상은 거의 창고예요. 현관에서부터 집안 전체에 바쁜 사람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어요. 신발장을 여니까 아무렇게나 쌓여있던 신발들이 와르르 떨어졌고요. 식탁 위에는 택배 상자 5개, 회의 자료, 텀블러, 오래된 영수증들이 섞여 있어서 빈 공간을 찾기 힘들었어요. 문제는 물건이 아니었어요. 이 집은 윤진 씨가 하루의 끝에 잠깐 들르는 환승역 같았어요. 쉬는 공간도 일하는 공간도 아니고 모든 게 섞여버려서 머무르지 못하는 집. 정확히 말하면 어디에도 앉을 자리가 없었습니다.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어서 생각도 감정도 어느 곳에 머무르지 못했어요. 많은 사람이 정리는 버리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여기지만 버릴 물건을 찾을 게 아니라 자신이 편히 앉을 자리 하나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창가 구석에 있던 작은 테이블을 꺼냈어요. 그 위에 쌓여있던 회의 자료와 머그잔들을 치우고 조명 하나를 놓았습니다. 공책 한 권, 책 하나, 좋아하는 커피잔 하나. 잠시 앉아서 멈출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죠. 그리고 원칙을 정했습니다. 하루에 10분 이 자리에 앉아서 휴대전화도 노트북도 보지 않고 오직 멈춰있는 감각을 느끼는 거예요. 며칠 뒤 윤진 씨가 이런 문자를 보내왔어요. 자리에 앉아있으면 마음이 고요해져요. 하루가 무너진 것만 같던 날도 의자에 앉아서 조명을 켜고 커피를 마시면 내가 여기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리가 제 인생을 이렇게나 바꾸었네요. 정리는 언제나 물건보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물건을 줄이기 전에 자신이 어디에 있을지를 정해야 해요. 앉을 자리가 없으면 시간도 머무르지 않습니다. 생각도 감정도 흘러가고 말아요. 공간이 나를 품어주지 못하면 내 안에 있던 힘도 서서히 빠져나갑니다. 정리는 내 자리를 다시 만드는 기술이에요. 그 자리가 생기면 비로소 삶도 머무를 수 있습니다. 그 한 자리를 만들지 않으면 우리는 집안에서조차 떠돌게 돼요.
식탁부터 치워야 하는 이유. 39의 은지 씨는 광고회사 팀장으로 일하는 맞벌이 엄마였어요. 남편은 스타트업을 막 시작한 터라 늦게 퇴근할 때가 많았고요. 친정어머니와 초등학교 3학년 딸까지 네 식구가 한 집에 살았는데 물건들 때문에 가족이 함께 앉을 자리가 없었대요. 정리가 안 된 방도 문제였지만 더 큰 문제는 가족이 함께 머물 공간이 없다는 것이었어요. 은지 씨가 정리를 의뢰한 이유는 가족과 함께 둘러앉아 있고 싶다는 마음이 커서였습니다. 가족끼리 대화하면서 즐겁게 지낼 집을 만들고 싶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디일까요? 정희숙 대표님은 첫 번째로 식탁을 꼽아요. 그래서 식탁을 살펴봤는데 멈칫했어요. 도무지 쓸 수 없는 수준으로 물건이 쌓여 있었기 때문이죠. 택배 상자, 가정통신문, 아이 그림, 색연필, 회사 노트북, 보조 배터리, 종이봉투, 공구 키트, 뚜껑 열린 치약까지. 그 식탁은 가족이 둘러앉아서 밥을 먹는 자리가 아니라 살면서 못 치운 모든 것들의 종착역처럼 보였어요. 사실 이런 집이 꽤 많습니다. 중심을 잃어버린 집이요. 집에서 중요한 기능을 하는 것은 의외로 식탁이에요. 식탁에 모이지 않는 가족은 점점 각자의 방으로 흩어지곤 합니다. 식사는 각자 해결하고 대화가 단절되어요. 공간이 무너지면 관계도 무너집니다. 이 집은 정리가 아니라 가족의 연결 구조를 다시 세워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우선 식탁 위의 물건을 모두 분류했어요. 업무와 관련된 노트북과 남편의 박스는 방으로 옮겼습니다. 아이의 미술 도구는 아이 방으로 옮겼고 생필품도 각자 제자리로 보냈어요. 당장 처리하지 못할 서류는 주간 박스로 만들어 따로 담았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함께 지킬 규칙을 제안했죠. 식탁 위는 매일 저녁 7시까지 비워두고 모든 가족이 앉을 수 있는 상태로만 유지하기로 했어요. 식탁 위의 조명은 색온도가 따뜻한 것으로 교체했고 오래된 테이블보 대신 린넨 매트를 깔았습니다. 정리한 지 이틀째 되는 날 은지 씨가 이렇게 말했어요. 어제 딸이 가장 먼저 식탁에 앉더라고요. 자기 그림도 보여주고 학교 얘기도 했어요. 남편도 엄마도 자연스럽게 식탁에 와서 앉았고요. 서로 말을 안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럴 자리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핵심입니다. 사람은 앉을 자리, 눈 마주칠 구조만 생기면 말이 돌고 마음이 따라가요. 정리는 식탁을 치우는 일이 아니에요. 가족이 함께 머물 수 있는 리듬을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각자의 방으로 갈라졌던 은지 씨 가족은 식탁의 기능이 회복하면서 자연스럽게 모였어요. 가족의 삶을 다시 세우고 싶다면 식탁부터 비워보세요.
삶이 무너진 자리에서 나를 회복하는 정리. 누군가에게 정리는 치유의 언어입니다. 우울하다고 말을 꺼내지 않아도 정리는 그 감정을 조금씩 정돈하게 만들어요. 무턱대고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니라 나를 돌보는 방식으로 공간을 재구성하는 거예요. 우울은 소리 없이 침투합니다. 무기력은 말없이 자리 잡아요. 삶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아주 조용하게 무너집니다. 29 민정 씨는 디자인을 전공한 후에 프리랜서로 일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작업이 끊기고 외부 연락도 줄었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나니까 무서워졌어요. 하루가 너무 길고 해야 할 게 아무것도 없는 날들이 반복됐어요. 점점 나가지 않게 되고 점점 씻지 않게 되고 점점 눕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도 사라졌어요. 그녀의 집은 구조가 한눈에 들어오는 스튜디오형 원룸이었습니다. 바닥엔 빨래가 널브러져 있었고 책상엔 컵라면과 캔커피 여러 개가 쌓여 있었어요. 창문은 닫힌 채였고 가장 밝아야 할 시간에도 커튼이 쳐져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지만 뭐라도 하자는 마음에 유튜브 영상을 보았고 우연히 보게 된 게 정희숙 대표님의 채널이었어요. 민정 씨를 만나서 컨설팅을 했지만 결국 정리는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당시 그녀 형편에 비용이 많이 들어서였어요. 아쉽게 헤어졌는데 1년쯤 지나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반년 전부터 일을 다시 시작했고 이사를 할 예정인데 정리를 맡아줄 수 있느냐고 해서 바로 하겠다고 달려갔어요. 민정 씨가 이사한 곳은 투룸 오피스텔이었어요. 디자인 오피스 겸 생활 공간으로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여전히 월세를 내야 했지만 이제는 안정적으로 일하게 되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1년 전 막막하고 우울한 표정을 하고 있던 사람이 맞나 싶을 만큼 그녀는 밝아져 있었어요. 문득 궁금해져서 어떻게 깊은 우울에서 나올 수 있었는지 물어보자 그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대표님의 조언이 큰 힘이 됐어요. 대표님이 바닥부터 닦아보라고 하셨거든요. 바닥에 뭔가 흘렸는데 제가 닦지도 않고 있었나 봐요. 그걸 물끄러미 보시더니 그냥 그 한마디를 하고 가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자 기억이 났습니다. 커피 자국인지 주스 자국인지 알 수 없는 얼룩들이 바닥 여기저기에 있었어요. 그게 꼭 민정 씨의 삶에 잔뜩 묻어있는 감정 같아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바닥을 닦는 일뿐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돈이 없어도 바닥은 닦을 수 있었거든요. 만날 사람이 없어도 미래가 캄캄해도 바닥은 닦을 수 있더라고요. 정리는 거창한 결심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일 하나, 눈앞에 먼지 하나, 손에 닿는 물건 하나를 붙잡고 시작하는 거예요. 민정 씨는 그날 처음으로 바닥을 닦았습니다. 거실, 주방, 화장실. 닦다 보니 쓰레기가 눈에 들어왔고 쓰레기를 버리다 보니 냉장고 문을 열게 됐어요. 냉장고에서 소비기한이 지난 반찬을 꺼내면서 울컥했습니다. 이걸 이렇게 방치하고 있었구나. 반찬이 아니라 자신을 그대로 두게 하고 있던 감정이었어요. 다음 날에는 침구를 빨았고 그 다음 날에는 책상 위를 정리했고 그 다음 날엔 책상 서랍을 정리했어요. 매일 하나씩 정리하면서 삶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오늘도 나를 잘 돌봤어, 잘했어 라는 말을 자신에게 들려주었어요. 정리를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정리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집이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정리가 우울증을 낫게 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정리를 통해 감정을 돌보는 시간을 가질 수는 있어요. 하루가 불안하고 계획이 무의미하고 모든 게 무거울 때 정리는 지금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에요. 작지만 매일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 뭘 해야 할지 모르겠을 땐 먼저 바닥부터 닦아보세요. 거기서부터 다시 살아갈 수 있어요. 정리가 나를 다시 살게 했다. 정리를 마친 집은 깨끗해졌다라는 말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 집에 사는 사람이 스스로에게 말을 걸기 시작할 때 비로소 정리가 완성됐다고 할 수 있어요. 나만을 위한 책상 위에 노트 한 권, 매일 쓰는 식탁 위에 예쁜 물컵, 거실 한쪽에 편안한 의자 하나. 작은 변화지만 나를 다시 보겠다라는 선언입니다. 정리를 마친 공간에 들어가면 사람은 그제야 자기 얼굴을 보게 돼요. 정리를 하기 전엔 가족, 짐, 역할, 감정, 그리고 미루어둔 선택들이 공간을 채우고 있기 때문에 자기 얼굴조차 가려져 있습니다. 정리하기 전의 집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이 집에서 당신은 어디에 있나요? 그리고 정리가 끝난 후의 집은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 이 자리가 바로 지금 당신이 다시 살아가는 자리입니다. 정리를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말은 아직 멀쩡한데 버리긴 아깝잖아요. 이건 누가 선물한 거라서요. 이건 언젠가 쓸지도 몰라서요. 이 말들은 물건을 향한 변명 같지만 사실은 감정을 덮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물건을 못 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 물건을 통해서 자신의 과거와 자신의 관계, 역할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물건은 단지 물건으로만 남아있는 경우가 드물어요. 그건 나였던 시간이고 내가 지켜낸 관계고 내가 감당했던 감정입니다. 즉 사람들이 쌓아두는 건 감정이고 결정의 보류이고 자기 역할에 대한 미련입니다. 그래서 정리에서는 물건보다 먼저 판단 기준을 물어야 해요. 지금도 나를 돕고 있는가? 내 공간에서 살아있는 물건인가? 지금의 나에게 필요한 구조를 만들어주는가? 하고요. 문제는 물건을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그걸 계속 보면서도 아무 결정도 내리지 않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런 공간에서 사람은 점점 감각이 무뎌집니다. 그러면서 삶이 고여버려요. 정리는 미루고 미루다 결심이 생겼을 때 하는 일이 아닙니다. 정리는 그 결심이 생길 수 있도록 공간을 다르게 만드는 실행입니다. 쌓아둔 짐이 나를 밀어내기 전에, 그 물건들이 나 대신 살기 전에 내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까지 쌓아뒀을까요? 사실은 몰랐기 때문이에요. 비워야만 지금, 현재를 살아갈 수 있다는 걸요. 물건이 아니라 나를 위한 공간을 먼저 설계해야 합니다. 정리는 나와 가족이 살 공간을 다시 설계하고 살아있는 감각을 되찾는 구체적인 연습입니다. 정리를 끝내고 가장 자주 듣는 말은 이 자리에 처음 앉아봤어요 라는 고백입니다. 놀랍지만 흔한 일이에요. 식탁엔 아이들 책과 택배 상자가 쌓여있고 거실 소파엔 개놓은 빨래가 있고 침대 옆 협탁에는 고장난 스탠드와 오래된 리모컨들이 쌓여있죠. 그런데 정리를 마치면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그 자리에 앉게 돼요. 가장 정확한 변화의 증거는 집이 깨끗해졌다는 말보다 이제 여기 앉을 수 있어요 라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정리는 앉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일이기 때문이죠. 거기에 앉기 전까지 사람은 늘 어딘가에서 참고 있었어요. 일을 참아야 하고 감정을 참아야 하고 쉴 수도 없고 쉬고 싶다고 말할 수도 없었죠. 그런데 공간이 비워지고 물건이 줄어들고 조명이 다시 켜지면 사람은 어느새 그곳에 앉아있는 자신을 발견해요. 정리는 물건을 비우는 기술이 아니라 나를 위한 자리를 확보하는 능력이에요. 특히 엄마나 아내, 딸로 살아온 여성들은 가족을 위한 자리를 만들어 놓고는 정작 자기 자리를 비워두며 살곤 합니다.
하지만 정리를 통해서 주방과 거실과 침실에서 조금씩 자기 자리를 회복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이 자리가 생기고 나니까 조금 더 살아있는 기분이에요 하고요. 정리는 하루에 10분이라도 앉아서 숨을 고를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기 삶을 돌보는 시간을 내는 거예요. 여기에 앉아도 돼. 지금 멈춰도 돼. 여긴 너만의 공간이야. 이 말을 공간이 해줄 수 있을 때 우리는 삶을 힘차게 살아가게 돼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비로소 나라는 사람이 보이기 시작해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자리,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단지 내가 나로서 존재할 수 있는 공간. 그게 바로 정리의 진짜 목적지입니다. 그 자리가 생겼을 때 정리가 비로소 완성돼요. 이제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생겼다면 이제부터는 그 자리를 어떻게 지킬 것인지, 어떤 기준으로 살아갈 것인지가 중요해집니다. 정리는 진짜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집중하는 용기입니다. 이런 단호함을 지키기 위해서는 필요와 욕망을 구분해야 해요. 필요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욕망은 순간적인 즐거움으로 끝납니다. 정리할 때는 자신에게 솔직한 게 좋아요. 이것이 정말 필요한가 아니면 단지 갖고 싶은가? 삶에서 진짜 필요한 건 생각보다 훨씬 적습니다. 불필요한 것을 과감히 제거했을 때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고 더 깊이 있는 경험으로 채울 수 있어요. 단호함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연습을 통해 키워나갈 수 있어요. 정리할 때 단호함을 기르려면 버릴까 말까라고 묻는 대신에 이 물건이 내 삶에 어떤 가치를 더하고 있는가 라고 질문을 던져보세요. 물건의 현재 가치를 더 명료하게 알게 됩니다. 삶에 어떤 가치도 더하고 있지 않지만 버리기 어려운 물건들이 있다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세요. 물건이 새로운 가치를 가지게 되면 마음의 짐도 줄어듭니다. 물건을 줄이면 인생의 밀도가 높아져요. 진짜 필요한 것만 남기면 더 아껴 쓰게 되죠. 물건과 공간과 집을 정리해서 삶의 밀도를 높이는 일은 심사숙고해서 남긴 것들의 가치를 인정하는 일이에요. 단호해지면 삶이 가벼워지고 중요한 것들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 삶에서 진짜 중요한 것을 남기기 위해 무엇을 선택할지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남긴 것이 내 삶을 구성하는 본질입니다. 피터 드러커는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남기라고 말했어요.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공통적인 것을 꼽아보면 건강, 관계, 그리고 자신만의 성취 아닐까요? 삶의 우선순위를 정리하고 싶다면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세요. 방향이 애매하고 헷갈릴 때 북극성 같은 역할을 해줄 겁니다. 첫째, 내가 진정으로 가치를 두는 것은 무엇인가? 둘째, 내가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무엇인가? 셋째, 지금 내가 쏟는 에너지가 나의 목표와 일치하는가? 우선순위를 정리하면 삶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만 선택하고 남기면 불필요한 일에 에너지를 뺏기지 않고 진정 원하는 일에 더 깊게 몰입하게 돼요. 물건이 아니라 목표와 가치를 중심에 두고 선택할 때 삶을 더 명확하게 바라볼 수 있어요. 정리의 목표는 더 많은 것을 소유하거나 관리하는 게 아닙니다. 물건을 착착 쌓아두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아니에요. 정리의 진짜 목표는 내 삶을 핵심으로 채우는 거예요. 삶에서 중요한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에 맞는 시간을 쓰면서 집중하는 거예요. 그것이야말로 삶의 가치를 올리는 일이며 물건보다 중요한 삶의 우선순위를 정리하는 일이에요. 삶의 방향과 정리의 방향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정리의 기준을 삶의 목적과 우선순위에 맞추면 더 이상 물건에 집착하지 않고 물건을 도구로 활용하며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먼저 삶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어요. 정리하는 사람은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살고 싶은지 끊임없이 묻고 그에 맞지 않는 것은 과감하게 비워내요. 정리는 누구도 대신 써줄 수 없는 내 삶의 서사를 직접 써내려가는 일이에요. 우리는 자주 정리할 시간이 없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삶을 설계할 시간을 미루고 있는 게 아닐까요? 눈앞의 혼란을 익숙함으로 받아들이면 변화할 기회를 잃고 말아요. 정리는 과거의 흔적을 지우는 일이 아니라 앞으로 쓸 인생의 프롤로그를 시작하는 일이에요. 그러니 책상을 정리하고 서랍을 정리하고 마음을 정리해보세요. 한 줄 한 줄 삶의 이야기를 조금씩 써보세요. 지금 앞에 놓인 물건 하나를 비우는 일이 어쩌면 내 삶의 문장을 새롭게 시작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